분노의 날개.
솔랭에서 진짜 이만한 챔프 없는 것 같아. 일단 다 차단하고 하면 돼. 그냥 나만 잘 크면 돼. 저한테 핑 찍는 순간 차단하겠습니다. 쉬바나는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. Bottom 괜찮냐?
겁쟁이 냄새가 나는데.
안 괜찮을 것 같은데. 개꿀챔이야.
가차없이
0.3초 손해.
끓어오른
총합 1.2초 손해.
분노의 날개.
쉬바나 많이 안 해서 딜 계산이 안 돼서 그래. 어?
내 분노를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어.
뽀삐랑 정글에서 만나면 이길걸 내가? 나 치속이라?
저들은 마지막을 보게 되리라. 전투 전의 정적이니라.
뽀삐 bottom 동선이다. 여기네.
이리 와서
진짜 왜 그러는 거야 우리 top. 왜 집을 안 갔어 얘가. 얼마만만 했으면. 괜찮습니다.
분노의 날개 아래
그만큼 파밍할 수 있는 건덕지가 생겼달까? 갱은 안 갈 거니까 ward는 철저하게 이거 받아줘야지.
가차없이 처단한다.
내꺼? 나이스. 냠냠. 루시안 탈진 빠졌죠? 이거 세라핀 집을 안 갔어야 되는데.
전투 전의 정적이니라. 저들은 마지막을 보게 되리라.
갔어요. 아이고, 이거 신경 쓰느라.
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
야, 이게 뭐야?
여기까지.
내 진정
놓쳐도 괜찮아. Top 또 뒤졌어? 역시. 스플릿 당할까봐 무섭네. 지겠지 뭐. 오?
분노의 날개 아래
딜을 어떻게 안 졌지?
내 아버지의 피로 끝장을 내주지.
텔포였던 것 같은데? 가자.
가차없이
제압. 나이스. 쟤는 오로라한테 1대1을 따이나요?
내게 아무것도 없다.
뭐야, 내가 알려줄게. 지켜줄게. 대폭 뽑고. 일단 풀 뺐어요. 쉬바나 잘 컸다. 쉬바나는 혼자만 커도 됩니다. 충분히 캐리가 돼요. 이 꿀챔을 왜 너프 먹기 전엔 몰랐지?
떨지.
릴리아면 쉬바나 상대하기 좀 편하거든? 근데 내가 릴리아를 좀 잘해. 잘했었어.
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을걸.
나이스 제드. 근데 bottom 잘 크면 좋아요. 왜냐? 용이 스택을 더 많이 줘.
겁쟁이 냄새가 나네.
가야겠다. 트포 뽑아올게.
원소 드래곤이 곧 생성됩니다. 체력을 회복하세요.
트포 나온 쉬바나 누가 막을 건데?
전투
용이 더 좋아요. 쉬바나는 용이에요. 생긴 거부터 용이잖아.
마지막을 보게 돼.
몰락 가지 말자.
가차없이
어? 누구든 여기 오면은 싸움 질 텐데?
나 같은 존재와 맞서
이 친구 뭐 없긴 한데 여기 다이브 가자. 어? 이건 못 살리는데?
적이 중단 공격로에 마법악단을 소환했습니다.
전투 전에 정적.
어차피 밀릴 것 같은데? 오케이. 제리 성장하고 후반챔 두 마리가 성장을 하네.
겁쟁이.
럼블도 성장 좋았고. 근데 죽었고? 너 top laner 아니지?
가는 중입니다.
분노의 날개야. 그래.
야, 근데 아니 근데 top 저 정도면은 양호야. 일단 입을 안 털잖아. CS 내가 먹을게.
전투 전에 정적.
이게 미야.
저들은 마지막을 보게 되리라.
jungling도 너무 빠르다 진짜.
내
나는 정글 먹는 게 팀에 도와주는 거야.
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을.
진짜 무조건 1tier 정글입니다. 왠 줄 아세요? 챔이 쉬워. 이거 가던데? 중무.
가차없이 처리해.
중무에 저거 할까? 수은장식띠? 이게 뭔가 와드 해놨을 것 같아. 피오라는 와드 잘하더라.
겁쟁이 냄새가 나는데.
응수 뺐는지 몰라서.
전투 전에 정적이.
할만한데? 야, 터지냐? 야, E 한 번만. 꿀꺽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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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죽네? 왜 죽었냐? 아, 저마네요. 피오라 잡은 게 컸다. 아, 못 잡았어? 아, 피오라 잡은 게 아니네.
여러분, 정글이 한타 때 없으면 안 돼요. 사이드를 가고 있냐 무슨 정글이. 혼나야지. 그래도 잘 컸네 뽀삐? Jungling 잘 돌았네?
나의 날개 아래
쟤 뭔가 없을 것 같고.
내 분노를
어, 있네? 이거나 먹읍시다.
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어.
뺏은 줄 알았지?
마지막을 보게 되리라. 겁쟁이 냄새가 나지.
너무 궁을 허무하게 뺐는데?
내게
뭐 할 게 없다. 미안한데.
용의 위력을 떨지.
야, 이게? 잘 줄게. 얘라도 얘 잘 컸는데. 피하고? 안 피해지네요. 잡으면은 용이다. 아니, 바론이다.
아처,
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럼블 궁도 있잖아.
내 아버지의 피를 끝장을
나미 궁은 없네. 피오라 혼자 못 막아요.
멈추지.
아, 이게 뺏길 뻔했는데 제드가 잘해줬다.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 뭐 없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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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이거야. 수은을 갈까? 가고일을 갈까? 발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발분 가고 3코어 미더덕. 딜은 근데 충분한데? 근데 이게 중섭에서 그렇게 인기가 많대요. 통계 보는 사이트 있는데 제가 그거 나중에 한번 컨텐츠 한번 보겠습니다.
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어. 내 분노를 느껴봐라.
근데 이게 초반에 센 것도 너무 사기 아니냐? 일단 나 풀 스택? 아, 근데 내가 용기가 너무 없다. 한번 들어갔을 때. 괜찮아, 제리 죽은 거 게임에 영향 없어.
가차없이 처단한
연쇄적으로 안 죽어주면 돼. 이렇게 오브젝트도 어차피 없어서 괜찮아요. 저것도 괜찮아요. 오브젝트 없어서.
겁쟁이 냄새가 나는데 저들의 마지막을 보게 되라.
미더덕까지만 뽑아오고 싶은데? 아니 근데 뽀삐 왜 이렇게 잘 컸냐?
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어.
내가 데스타임 더 길어서 그런가? 그 다음 방템 가야지 이제.
분명히
나이스죠? 뽀삐 오나 봐줍시다. 뽀삐 오네. 아! 여기 피하고 강타 면상궁 죽었어요 저. 아이 까비. 세라핀 달라붙으니까 kiting이 너무 쉽네. 루시안 근데 풀 스펠? 양호하죠 이 정도면? 그 다음 뭐 갈까? 쇼진 좋을 것 같은데? 쇼진에 저거 할게요. 수호천사. 이거 이제 안 질 것 같아. 제리가 잘 커서. 제드도 1대1 피오라 이기는 거 보니까. 형. 그리고 피오라가 이렇게 한타로 오는 순간
가차없이 처단한
게임이 그만큼 불리하다는 거야. 답답하고.
끌어
바론 좀 막아줄래? 다 용으로 왔네? 근데 저 텔이 없어서, 아니 텔이래. 풀이 없어서. 근데 뽀삐궁. 야, 얘 노플인가는 모르겠고. 다 와볼래?
뭐 할 거야? 오케이, 한타. 으아! 으아! 으어? 가자. 원래 근데 끊기지 않나? 쉬바나 궁극기 옛날에 쓰레쉬 그 밀치는 거에도 끊겼는데. bottom 개맛있겠긴 한데 내가 먹지 않을게. 아, 이게 몰락트리랑 사실 중무트리가 있거든요.
전투 전에 정적인가?
몰락을 안 가길 잘했다. 박아주는 얘가 나밖에 없어가지고.
분노
근데 여러분 이렇게 죽어도 잘했어. 뭔가 스펠 빼고 죽고 어차피 내가 들어가야 되고 합류 아닙니다.
가차없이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을걸.
상대가 들어와주면 더 좋긴 하지. 여기 대기. 으아!
내 아버지의 끈 짜울려.
몰래 CS 먹었고요.
전투 전에 정적.
어? 밑에 뭐야? 아! 재미없어. 근데 초중반에 잘 끌어왔잖아. 여기. 아, 나미한테도 킬 아니구나. 쉬바나 개꿀챔 한번 해봤습니다.